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예수님께서 혼자 기도하실 때에 제자들도 함께 있었는데 그분께서 군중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하고 물으셨다. 제자들이 대답하였다. 세례자 요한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어떤 이들은 엘리야라 하고 또 어떤 이들은 옛 예언자 한 분이 다시 살아나셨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하시자 베드로가 하느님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그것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고 엄중하게 분부하셨다. 예수님께서는 이어서 사람의 아들은 반드시 많은 고난을 겪고 원로들과 수석사제들과 율법학자들에게 배척을 받아 죽임을 당하였다가 사흘 만에 되살아나야 한다 하고 이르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어제 우리가 들었던 복음의 말씀을 다시금 이렇게 되새겨보면 어제 복음의 헤로데의 영주가 예수님께서 하신 일들을 전해 듣고 또 그가 바로 요한이 죽은 이들 가운데서 되살아났다, 더러는 엘리야가 나타났다 하는가 하면 어떤 이들은 옛 예언자 한 분이 다시 살아났다 라고 어제 복음에 나와 있듯이 오늘 우리가 들은 오늘의 복음에도 군중들은 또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자 헤로데가 소문에 들리는 이 사람은 누구인가? 우리가 신앙이라는 것은 우리가 속해 있는 이 그리스도교의 하느님과 또 그 신앙을 가진 이의 이 관계성은 그 말 그대로 통교가 이루어지지 않으면은 그것은 어떻게 보면은 그리스도교 신앙이 아니죠.
어떻게 보면 앞에 뭐 눈으로 보이는 건 십자가가 달려있고 무슨 성상이 놓여졌고 그 앞에 앉아있는데 아무런 이 통교가 일어나지 않으면은 자칫하면은 그것은 우상 앞에 앉아있는 그냥 하나의 자기 것을 구하기 위해서 앉아있는 사람. 그것은 그리스도 신앙인이 아니에요. 그걸 분명히 아셔야 돼. 내가 이 자리에 앉아서 우리가 미사 전에 성시간을 했어요. 성시간 때 여러분들 어떻게 성체 안에 계신 예수님과 어떻게 어떤 상호, 어떤 오고감이 있었어요? 아니면은 그냥 머리가 복잡해가지고 앞에 앉아가지고 이랬다 저랬다 저런 생각 이런 생각, 그것은 뭐예요? 그 하느님과의 관계가 없는 거죠. 많은 이들은 또 기도를 한다고 양으로 채우는데 아무런 하나님과의 어떤 감흥이 없는 상태 속에서 혼자서 기도해요. 이것도 잘 생각해 보셔야 돼요. 이것이 신앙의 진수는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채우고 뭘 하는 그것이 신앙생활이 아닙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 또 우리와 늘 함께 하시며 우리를 구원으로 이끄시는 하나님께서, 또 성경에 나와 있는 또 성부, 성자, 성령으로 당신을 계시하신 하나님. 어제 우리가 들었던, 제가 조금 전에 또 다시금 어제 복음을 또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그 헤로데 영주처럼 그 사람이 누굴까 해가지고 어느 책을 보고 뭐 교리서도 읽고 이래가지고, 아, 예수가 2000년 전에 어디서 태어났고 또 어떻게 또 성경을 읽고 복음서를 읽었어. 복음서를 읽으니까 아, 예수가 이런 분이시구나. 그게 예수님이셔요? 그 헤로데 영주가 그 사람 누구인가라고 생각할 때는 그 말 그대로 하나님의 체험이 없는 상태죠. 예? 그래서 결국 예수님 수난 때도 바로 눈앞에 예수님이 오셨는데도 뭐예요? 못 알아보죠. 예? 얼굴 형체는 보이지만 그분이 누구인지를 알아보지 못하는 거죠. 그것과 비슷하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미지화한 어떤 예수님의 어떤 이미지와 실제로 우리 가운데 누군가를 통해서 또 어떤 방법으로 다가오는 예수님을 우리가 못 알아볼 수 있다는 거예요. 왜? 자기가 생각하고 있는, 자기가 이미지한 그 예수님만 예수님인 줄 아니까.
그러나 오늘 또 복음에서는 뭐예요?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라고 또 재차 물으셔요. 예? 그래서 베드로가 뭐라고 해요? 하나님의 그리스도이십니다 라고 고백을 하죠. 그러나 이게 다른 공과복음에는 이것이 베드로가 예수님을 그동안 관찰하고 말씀을 듣고 깨달아서 하나님의 그리스도이십니다라고 고백했다고 그랬어요? 아니죠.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알려주셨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신앙이라는 건 결국 뭐예요? 모든 주도권은 하나님이 가지고 계시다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 한다고 하지만 내 의지와 내 행동이 협력하는 거지만 이 모든 것을 이끄시는 분은 뭐예요? 하나님이 주도권을 가지고 주재하신다는 거예요. 그것에 나 자신은 한간 뭡니까? 하나님이 움직이시는 대로 그냥 움직이면 아주 편하게 살 수 있어요. 우리가 오늘 이 코헬렛의 이 3장에 이 때에 대해서 나오는데, 왜 우리가 과거의 삶을 바라보면 어떤 때는 기쁜 때도 있었지만 그 기쁨이 얼마 가지 못하고 또 뭐예요? 고통이 오고 슬픔이 오고 고독하고 왜 그런 걸로 점철되어 있겠어요? 자신의 어떤 삶이. 그것은 때를 모르기 때문이에요. 내가 때를 알았다면 그 때는 누구의 때예요? 하나님이 내가 이 세상에 나와서 복락을 누리면서 그 복을 또 받고 복을 누리면서 살게끔 하나님은 그 순간순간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하나님이 그때는 그렇게 하기를 바랬고 그렇게 예비하셨는데 인간은 뭐예요? 자기 때가 있죠. 자기 식대로 그 때를 해석하고 그냥 자유자재로 그거를 그렇게 받아들이고 또 누린 거예요. 그러니까 뭡니까? 그것이 다 얼룩으로 남아있는 거죠. 제가 그 과거에 그 치유 사목을 할 때 내적 치유의 어떤 여러 가지 어떤 치유의 어떤 그것을 할 때 보면은 과거의 어떤 얼룩진 상처의 자리나 또 어둠의 자리라고 하는 그곳은 자기가 그때 상처를 받았다라는 어떤 그것보다도 더 근원적으로 그 때를 자신의 그 상처의 때로만 아직까지 각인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월이 지나도 뭐예요? 예?
또 떠올려보라 그러면은 그 상처 보고 또 그 매너리즘에 빠져서 그때 내가 얼마나 가난했고 얼마나 내가 고통스러워. 그러면 또 뭡니까? 또 치유받으라 하면 또 한번 치유 딱 받았다고 해가지고 또 해가지고 다음에 딱 하면 또 그 자리에 앉아있어. 예? 근데 결국에는 그 때에 그 상처를 치유해주는 그것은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그 상처가 났을 때, 그냥 외적인 어떤 상처가 났을 때 그 임시방편으로 뭘 이렇게 뭐 큐름을 발라주든지 뭐 이렇게 그 알코올을 발라주든지 그거는 응급처치라는 거예요. 그러나 더 근원적인 것은 그때에 바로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다라는 것을 그 영혼에게 각인시켜주면은 그 상처의 자리가 어둠과 실패와 고통의 자리에서 이제 빛의 자리로, 영광의 자리로 이렇게 변화가 일어나요. 뭐만 했을 뿐인데 그때에, 그 시기에 바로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다는 거예요. 내가 홀로 누구도 나를 도와주지 않았고 나는 그 고통 속에 그냥 그 정중앙에서 그냥 벌벌벌 떨고 있었는데 바로 옆에 누가 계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계셨다는 거예요. 실제로 그렇게 해서 어떤 영혼이 어떤 신체의 반응에 있어서 말을 더듬고 귀가 안 들리고 어떤 부위가 보면 아프고 했던 것이 뭡니까? 그 어떤 그 과거의 그 때를 하나님의 때로 변화시켜 주니까 뭐예요? 치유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것처럼 우리가 과거의 그 때를 아직까지 뭐예요? 자신이 살아왔으니까, 자신이 겪었으니까, 자신이 지냈으니까 그 때를 자기의 때라고 착각하는 사람들은 아직까지 뭐예요? 삶의 정리가 아직 덜 된 사람이에요. 여러분들이 여기 모여있는 자비의 오아시스에서 하나님 자비를 묵상하고 자비를 입으려고 모였잖아요. 하나님의 자비는 우리 과거의 삶에서도 특히 기쁘고 내가 생각할 때는 잘 나갔을 때 그때 하나님의 자비는 더 필요했을 때예요. 왜? 내 영혼은 교만할 대로 교만했거든. 그때 하나님의 자비를 구했어야 되는데 안 구하지. 왜? 잘 나갔으니까. 근데 내가 완전히 슬럼프에 빠지고 내가 완전히 주저앉았을 때 내가 생각할 때는 왜 하나님이 그때 나를 그렇게 내버려 뒀냐고. 응? 내가 그렇게 하는 게 부르짖었는데 왜 하나님 나를 도와주시지 않느냐고. 그건 자기 생각이야. 그때에 가장 하나님의 자비가 풍성히 임했을 때라는 거예요.
결국 내가 생각하는 과거의 어떤 굴곡들, 그 인생의 어떤 철로들을 우리는 자기 식대로 생각하니까. 왜? 인생의 때는 자기가 살아왔다고 착각하고 있으니까. 그러나 그것이 뭡니까? 하나님의 자비의 비단으로 들어가서 자비가 그 순간순간에 스며들면은 모든 상승 곡선이 어떻게 돼요? 하강 곡선으로 나락에 떨어지죠. 그때 내가 제정신만 차렸더라면, 그때 한몫 잡았을 때, 그때 그 잘했으면, 그건 지 생각이지. 하나님은 그거조차도 뭐예요? 다 예비하고, 결국엔 뭐예요? 나락으로 떨어질 때 하나님은 그를 더 가까이 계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한 내 인생은 하나님이 이 생명을 부여해 주시고 또 생명을 거둬가시는 그때에 한시 빨리, 어제 그 솔로몬이 고백했듯이 허무로다 허무라는 걸 깨달으면서 자신의 삶이 아니라 주님이 이 세상에 내신 삶의 역사를 재구조화하는 그것을 여러분들 빨리 하도록 하셔요. 그게 안 되면은 하나님 앞에 가서 변론을 못 해요. 왜? 자신의 식대로 해석된 삶에 있어서 하나님한테 왜 그때 나를 안 도와줬냐고, 내가 그때 막 묵주기도도 열심히 하고 있는데 왜 안 도와줬냐고, 너 바로 옆에 있는 내 손을 펼쳐진 너에게 다가온 손을 왜 안 잡았느냐 그런 거예요. 다시 보여주시는 거예요. 내가 못 봤을 뿐이지 바로 옆에 하나님의 예수님의 손이 내 손 곁에 있었다는 거예요. 다시금 우리는 이 코헬렛 3장의 이 때, 카이로스라는 이 때를 우리는 지금이라도 하루를 살아가면서 내가 접하고 놓여져 있는 이 때라는 이 시공간을 어떻게 해석할 것인가. 이제는 더 이상 내가 이것을 주재하려고 하는 착각에서 빨리, 허상에서 빨리 헤어나와야 돼요. 그리고 주님이 이 시공간을 주재하시고 하나님이 나에게 무슨 때를 지금 맞이하라고 하는지, 예비하신 그 때가 무엇인지를 빨리 알아차릴 수 있도록. 그럴 때 뭐예요? 그냥 복은 내리고 흘러가 버린 복이 이제는 서서히 뭐예요? 내 안에 모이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모일 뿐만 아니라 이 복이 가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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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가지고 이 복이 이제 흘러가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내가 그렇게 자식을 위해서 우리 후손을 위해서 기도했는데 그럴 필요가 없어. 내가 복이 그득할 뿐만 아니라 나를 통해서 복이 흘러가니까. 그럼 뭐예요? 그 만사형통인 거예요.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지혜로운 자는 빨리 뭐예요? 자신의 삶이 아니라 주님이 예비하신 삶이라는 거로 빨리 이거를 생각을 전환하고 모든 것은 하나님이 예비하시고, 그래서 아우구스티노 성인이 뭐라고 했어요? 과거는 하나님 자비에 그냥 맡기라 이거예요. 왜? 흘러간 그 세월을 되돌아보면서 그거를 막 눈물 지으면서 그걸 짓자고, 그거는 하나님 자비에 이미 맡겨드려라 이거예요. 그리고 미래는 뭐예요? 하나님 섭리에 그냥 내맡겨드리라는 거예요. 왜? 내가 아무리 구상하고 미래에 내가 노후 계획을 세우고 어디 재테크를 하고 국민연금을 넣고 뭐 해가지고 그거 필요 없어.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데려가면 끝이야. 그걸 넣지 말라는 게 아니라 인간적인 계획도 세워야죠. 그러나 그것보다도 더 중요한 건 하나님 섭리에 온전히 의탁해야죠. 그리고 이 현재라는 이 순간, 이 순간은 뭐예요? 그냥 지나가는 오후 지금 4시 21분이라는 이 시간이 아니라 이거는 지나가는 시간이죠. 카이로스. 그때에 예수님께서 이야기하셨다. 그때는 카이로스라는 희랍어를 쓰죠. 이때는 영원한 시간이죠. 왜? 2000년 전 호숫가에서 예수님이 그때의 제자들한테 이야기한 것을 지금 내가 복음서를 읽으면서 그 말씀을 읽는데 그때가 뭐예요? 지금 이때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내가 이 순간을 살 때도 뭡니까? 카이로스의 그때를 살면은 지금 이 시간이 흘러가는 시간이 아니라 이 순간이 뭡니까? 바로 영원의 시각이 되는 거예요. 이 안으로 들어가면은 뭐예요? 영원성으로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똑같이 하루를 지내다 하더라도 뭐예요? 어떤 이들은 천상의 그 시간을 이 현세에서 사는 거예요. 우리는 어쩌면 이 생을 살면서 훈련받아야 될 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하나님의 어떤 체험한다 해가지고 뭐 어떤 감성적이고 어떤 그것이 아니라 냉철한 이성과 어떤 나의 지성과 더불어서 안정된 감성이 뭡니까? 이 순간에 영원의 시간을 살 수 있는 그 훈련을 해야 돼요. 왜? 이 세상에서 시공간이 끝나면 어떻게 돼요? 영원의 시간으로 넘어가니까. 그래서 우리가 어떤 경우에 어떤 관상의 세계에 빠지면 뭐예요? 그 시공간이 없어져 버리는 거죠. 초월해 버리는 거죠.
그렇다면은 오늘 우리가 다시금 그 예수님의 질문으로 다시금 돌아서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라고 할 때 베드로가 하느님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리스도가 뭐예요? 히브리 말로는 메시아죠. 메시아 그리스도는 뭐예요? 구원자이죠. 그러면은 여러분들한테도 예수님이 구원자셔요? 제가 물어볼 때는 꼭 대답을 하셔. 예수님이 구원자셔요?
네.
근데 입으로 그냥 그리스도라고 고백하는 사람들이 대다수겠지만 예수님은 오늘 그 신앙 고백을 듣고 당신의 그 수난과 부활을 예고하셔요. 왜 그 당신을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하고 나서 베드로의 그리스도라는 그 신앙 고백 후에 왜 예수님이 그 수난과 부활의 이 사건을 명시하시는가? 그것은 바로 우리와 통교하기 위해서라는 거예요. 2000년 전 단 일회성의 예수님의 죽으심이 지금 나와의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를 맺기 위해서 지금 또 뭐예요? 나를 위해서 죽음다는 그것을 몸소 체험한 사람, 또 그것에 대한 그 예수님의 그 속죄하심에 대한 감개무량한 그 하나님께 대한 감사함으로 점철될 때 그분을 나의 그리스도로 이제 받아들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더불어서 사흘 만에 어떻게 돼요? 그분이 되살아났다는 거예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파스카가 내 안에서 이루어질 때 바로 베드로가 고백했던 당신은 그리스도이십니다는 그리스도가 뭐예요? 내 안에서 완성되는 거예요. 입으로만 당신은 그리스도이십니다. 백날 해보셔요. 예수님은 2000년 전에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죽고 묻히고 부활하셨는데 나와 아무런 연결이 안 돼 있다면, 아무런 통교가 없다면 예수님의 죽음이요 부활은 뭐야? 아무런 상관이 없는 거예요. 내가 지금 힘들어요. 내가 살기가 너무 숨가빠요. 그것도 뭡니까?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죽으셨다는 거예요. 그것에 대한 분명한 통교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이 현세 속에서 뭡니까? 부활의 삶은 일어날 수가 없죠.
그냥 머리로만, 어제 우리가 들었던 헤로데 영주처럼 그 사람이 누구일까? 백날 와서 예수님 앞에 앉아있어도 그냥 고목나무 앞에 앉아있는 것처럼 아무런 통교도 없고 그냥 제 시간에 와서 그냥 앉아있을 뿐이지. 그러나 뭐예요? 이제 조금 있으면은 가을이 오면은 낙엽이 이제 떨어지잖아. 낙엽이 흘러가는데 평상시에는 그냥 낙엽인데 어느 날 싹 지나가는데 낙엽을 보면서 주님의 현존을 느끼는 거예요. 저 바람은 바람에 의해 저 낙엽은 그냥 이끌리는 대로 저리 가는데 나는 왜 하나님의 이끄심에 이래도 이끌려 살지 못하는가? 하나님과 통교가 이루어지잖아요. 여러분들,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시다. 얼마나 그리스도다우심을 우리는 체험하고 있는지. 우리가 지금 이 현세 속에서 힘들고 또 주저앉고 싶고 그 고통 중에 허덕일 때도 예수님은 똑같이 뭐예요? 이 시각에, 이때에 나를 구원하기 위해서 죽으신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죽으셨다라는 것은 바로 뭡니까? 나의 옛 인간, 죄에 물든 이 죄인인 나도 뭐예요? 예수님이 죽으심에 온전히 합해서 죽을 때 예수님이 부활해 나도 함께 되살아난다. 그것이 그리 될 때 매번 내가 고백하는 예수 그리스도가 뭐예요? 이제는 살아 움직이는 신앙 고백으로 내 삶을 이끌어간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여러분들, 다시금 어제의 복음과 더불어서 헤로데의 영주가 생각하는 그가 누구인가 라고 하는 그 이미지 속에서 살아가는 그 껍질만 신앙인인 삶을 살고 있지 않는가? 아니면 진정 매 순간 예수님의 그 파스카 신비가 내 안에 이루어지면서 내가 아니라 내 안에 계시는 그 성령의 감도하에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고백하는 삶인지, 여러분들 진정 살아있는 신앙인이 될 수 있도록 다시금 하나님께 자비를 구하도록 합시다.